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아직도 계란 흰자를 돌전에 먹이면 안 된다라고 알고 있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계란 흰자를 돌전에 먹이면 계란 알레르기가 더 잘 생긴다고 알고 있는 부모도 있습니다. 오늘은 계란 흰자 먹이는 시기와 최근에 바뀐 이유식할 때 음식 시작하는 연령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란 흰자도 돌전에 먹이는 것이 권장되고 돌전에 먹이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일찍 먹이면 알레르기가 증가하는 것이 아니고 도리어 늦게 먹이면 알레르기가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이유식에 대해서는 육아와 마찬가지로 최근 10년 사이에 많은 것이 바뀌었고요. 아직도 계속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올 때마다 전문가들이 이유식 지침들을 조금씩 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쓴 이유식 책과 육아책은 판이 바뀌지 않아도 거의 4개월마다 새로운 정보를 업데이트해서 새로 찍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지도가 업데이트 되듯이 이유식과 육아 정보도 4개월 간격으로 계속 업데이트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전에는 특정 음식을 일찍 먹으면 알레르기가 증가된다는 생각에 조기에 먹이지 말라고 한 음식들이 좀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계란 흰자 돌전에 먹이지 말라고 했고요. 오렌지, 딸기, 토마토도 돌전에 먹이지 말라고 했고요. 새우, 생선, 조개와 견과류는 두세 돌 이전에 먹이지 말라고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의학적 데이터가 모이고 많은 연구들이 진행되면서 이제는 음식을 늦게 시작하면 도리어 알레르기가 증가될 수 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음식 시작 시기에 대한 제한이 거의 다 없어졌습니다. 도리어 일부 음식들은 늦게 먹으면 알레르기가 더 증가할 수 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가능하면 빨리 먹이라는 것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이런 음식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땅콩이고 계란도 마찬가지입니다. 밀가루에 대해서는 7개월 이전에 먹이라는 것이 권고되었지만 최근에는 꼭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는 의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밀가루 일찍 먹여서 문제될 것이 없기 때문에 저는 아직도 7개월 이전에 밀가루를 먹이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음식물 알레르기 너무 겁내지 마시고 이유식 때부터 다양한 음식을 골고루 먹게 해서 미각을 발달시키는 것은 평생 편식을 줄여줄 뿐 아니라 아기들 두뇌 발달에도 좋습니다. 계란의 경우 노른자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노른자는 이유식 시작하고 언제든지 먹여도 됩니다. 다른 이상이 없는가 확인하시고 이상이 없으면 한 달 정도 지난 뒤에 흰자를 먹이는 것이 일반적인데 처음부터 노른자와 흰자를 같이 먹이기 시작해도 별 문제 없습니다. 다만 처음 먹일 때 이상 반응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우유와 꿀 같은 특별한 음식을 제외하면 계란뿐 아니라 흔히 먹는 다른 음식들도 이제는 돌전에 먹이지 말라는 이야기는 별로 없다는 것 알아두시면 좋습니다.